기막힌 20,000mAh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스마트폰, 노트북, 태블릿 등을 사용할 때 필수템인 보조 배터리로 고속 충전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노트북까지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으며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크기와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충전이 필요할 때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디바이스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다중 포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과충전, 과열, 단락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사용 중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한 번 충전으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사용하기 더 편리합니다. 고속 충전과 대용량 배터리, 안전한 사용을 위한 다양한 기능까지 갖춘 제품이므로 스마트폰, 노트북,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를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여름철에 너무 유용한 타워 선풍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DC 주파수 변환 기술을 적용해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여 전기 요금을 절약하면서도 강력한 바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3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해 상황에 맞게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죠. 충전식 지지대가 탑재되어 있어서 코드 없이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어 집안 어디서나 필요한 곳에 쉽게 이동하여 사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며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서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앱을 통해 바람 세기, 타이머 설정 등 다양한 기능을 원격으로 조절할 수 있어 선풍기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소음 설계로 작동 중에도 소음이 거의 없어 밤에도 조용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민한 분들도 편안한 잠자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망이 있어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에너지 효율과 스마트 기능, 저소음 설계로 가정에서 사용하기 최적의 제품이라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보내기에 너무 유용한 것 같습니다. 형님들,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너무 유용할 스마트 링입니다. 심박수와 혈액산소 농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어 운동 중이나 일상생활에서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멀티 스포츠 모드가 있어서 다양한 운동을 기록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달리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된 데이터를 제공해줘요. 방수 기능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자유롭게 착용할 수 있어 물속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수영이나 샤워할 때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매우 가볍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장시간 착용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일상생활에서도 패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 누구나 자신의 손가락에 맞는 링을 선택할 수 있어요. 삼성 헬스 앱과 연동되어 더욱 체계적인 건강 관리를 할 수 있는데 앱을 통해 운동 기록을 분석하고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며 맞춤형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하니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배터리 수명이 길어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충전 시간도 짧아서 빠르게 충전 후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심박수와 혈액산소 모니터링, 멀티 스포츠 모드, 방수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스마트 링으로 건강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초대형 방수 수화물 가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비나 눈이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세탁물을 보관하거나 운반할 때도 아주 좋습니다. 내부가 넉넉해서 많은 양의 세탁물을 한 번에 담을 수 있어요. 80내 48에 25cm 크기의 이 가방은 많은 물건을 한 번에 담을 수 있어서 이사나 여행 시에도 유용하며 다양한 물품을 한꺼번에 정리하고 운반할 수 있어 편리해요. 가방의 내구성이 뛰어나서 무거운 물건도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으며 부직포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지퍼가 튼튼하게 설계되어 있어 반복 사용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손잡이가 견고하게 부착되어 있어 무거운 짐을 들고 다니기에도 편안합니다. 가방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절약에도 도움이 됩니다. 필요할 때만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아주 편리해요. 장을 볼 때나 대량의 물건을 운반해야 할 때 큰 도움이 되며 여행용 가방으로도 적합하여 옷이나 신발, 각종 소지품을 한꺼번에 정리하여 운반할 수 있습니다. 크기와 내구성, 방수 기능을 모두 갖춘 이 가방으로 세탁, 쇼핑, 여행 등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여름철에 꼭 필요한 타프입니다. 야외 공원, 해변, 캠핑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고 10에서 12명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넓은 크기로 여름철 햇빛을 효과적으로 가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넓은 면적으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야외 활동을 할 때 충분한 그늘을 제공합니다. 타프 비닐 코팅이 되어 있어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뜨거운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여름철 야외 활동에 최적의 제품입니다. 폴대와 타프가 모두 포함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와 콤팩트한 사이즈로 이동도 편리합니다. 캠핑장이나 공원, 해변 어디에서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 여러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재질로 제작되어 바람이나 비에도 견딜 수 있고 타프의 가장자리에는 강화된 봉제선이 있어서 장시간 사용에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제공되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며 야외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꾸며줍니다. 넓은 면적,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 간편한 설치, 뛰어난 내구성을 갖춘 제품으로 여름철 야외 활동을 더욱 편안하고 안전하게 즐기고 싶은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해상도가 뛰어난 스마트 프로젝터입니다. 높은 밝기를 제공하여 실내외 어디서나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는데 1920에 1080 full HD로 매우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영화나 드라마, 게임 등 어떤 콘텐츠를 감상해도 최고의 화질을 느낄 수 있어요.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5.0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기기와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어 복잡한 선 연결 없이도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칩셋과 음성 제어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음성 명령으로 프로젝터를 조작할 수 있으니 사용이 정말 간편합니다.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를 사용해 최신 앱과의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나 게임 앱을 바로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어 홈시네마를 구축하는 데 있어 최고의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4K 해상도까지 지원해 고해상도의 영상을 큰 화면으로 감상할 수 있어 집에서도 영화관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프로젝터로 집에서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이 더욱 풍부해질 것입니다. 높은 밝기, full HD 해상도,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5.0, 음성 제어 기능까지 갖춘 제품으로 최신 기술을 활용해 홈시네마를 구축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성능이 뛰어난 휴대용 미니 마이크입니다. 고품질의 오디오 녹음이 가능해 라이브 방송이나 게임 스트리밍을 할 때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음성을 깨끗하게 잡아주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주변 소음을 최소화하고 사용자 목소리를 선명하게 전달해줍니다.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호환이 가능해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플러그를 꽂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설치 과정이 매우 간편해요. 별도의 드라이버나 설정이 필요 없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고 가벼워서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고품질의 음성을 녹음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이나 게임 스트리밍 외에도 인터뷰, 강의, 회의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크기 덕분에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모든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다재다능한 마이크 덕분에 여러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고품질의 재료를 사용해 제작되었기 때문에 반복 사용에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습니다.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는 이 제품으로 더 나은 음성 녹음 경험을 가져보세요. 형님들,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과 환경소음 억제 기술을 갖추고 있어 외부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해주기 때문에 음악이나 통화에 집중할 수 있어 대중교통이나 혼잡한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블루투스 5.0을 지원하여 안정적이고 빠른 연결을 제공하여 끊김없이 매끄러운 음질을 유지할 수 있어요. 한번 연결하면 자동으로 재연결되기 때문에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인이어 디자인으로 귀에 딱 맞게 착용할 수 있어 운동 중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폰은 터치 스크린 기능이 있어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음악 재생, 일시 정지, 통화 수신 등 다양한 기능을 터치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복잡한 버튼 없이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충전으로 최대 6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를 사용하면 최대 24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케이스는 휴대가 간편하여 언제 어디서나 이어폰을 충전할 수 있어요. 빠른 충전 기능도 지원해서 짧은 시간 내에 충전이 완료됩니다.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땀이나 비에 강해 운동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저음부터 고음까지 균형 잡힌 사운드를 제공하여 음악 감상 시 깊고 풍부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으며 고품질의 사운드를 제공하기 때문에 통화 중에도 상대방의 목소리를 선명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 긴 배터리 수명, IPX5 방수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완전 꿀템인 태블릿 거치대입니다. 이 제품은 샤오미, 아이폰, 아이패드 등 다양한 기기를 지원하는 데스크탑 스탠드인데요. 여러분의 편리한 사용을 위해 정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다양한 기기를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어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을 쉽게 거치할 수 있어서 영상 시청이나 영상통화, 온라인 강의 등을 더욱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스탠드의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원하는 각도로 기기를 사용할 수 있답니다. 튼튼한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 가벼운 무게에도 불구하고 매우 견고하게 설계되어 있어 무거운 태블릿도 안전하게 지지할 수 있어요. bedside table이나 데스크탑 어디에서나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며 스탠드의 밑부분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서 기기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도구 없이도 쉽게 조립할 수 있으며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에 스탠드를 놓고 각도를 조절하기만 하면 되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기기를 사용할 때 기기를 올바른 높이와 각도로 조절해주어 목이나 어깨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튼튼한 내구성, 간편한 설치와 사용법 그리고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하는 제품이라 매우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이번 제품은 너무 편한 팔고리 옷걸이입니다. 이 제품은 남성 넥타이, 벨트 행어, 모자 후크 슬링 보관 rack으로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한데요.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 행어는 여러 개의 고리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액세서리를 한 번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옷장 안이 훨씬 정돈된 느낌을 주고 필요한 아이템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나 무거운 물건도 안정적으로 걸어둘 수 있어요. 여러 번 사용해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어 아주 실용적입니다. 컴팩트한 크기로 옷장 안에 많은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많은 양의 물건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옷장 안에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이템들을 한 곳에 모아두고 정리할 수 있어서 옷장을 열었을 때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느낌을 줍니다. 이렇게 정리된 옷장은 찾기도 쉽고 시간도 절약할 수 있죠. 옷장 정리를 더욱 효율적으로 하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이번 제품은 자동차 헤드레스트 후크입니다. 정말 기막히게 최대 20kg의 큰 하중을 지지할 수 있는 합금 후크입니다. 차량 내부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차량을 더욱 세련되게 꾸며줄 수 있어요. 부드러운 스웨이드 재질 덕분에 걸린 물건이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해줍니다. 이 후크는 듀얼 후크 디자인으로 양쪽에 동시에 물건을 걸 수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최대 20kg의 하중을 지지할 수 있어 무거운 가방이나 쇼핑백도 안전하게 걸어둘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차량 내부가 더욱 정돈된 느낌을 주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헤드레스트에 간단히 걸기만 하면 되어서 별도의 도구가 필요 없어요. 누구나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서 차량을 사용하는 모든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이동 중에도 물건이 흔들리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이번 제품은 스마트 초인종입니다. 이 제품은 유선이 필요 없는 무선 초인종으로 무선 차임과 와이파이 연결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1080 해상도를 자랑합니다. 방문자가 초인종을 누르면 즉시 실시간 영상이 전송되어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을 통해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높은 해상도 덕분에 얼굴이나 세부사항을 뚜렷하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유선이 필요 없는 무선 초인종으로 설치가 매우 간편합니다. 복잡한 배선 작업 없이도 쉽게 설치할 수 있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배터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전원 공급이 어려운 장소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와이파이 연결 기능을 갖추고 있어 집안 어디서나 스마트폰과 연동할 수 있습니다. 초인종을 누를 때마다 알림이 스마트폰으로 전송되어 실시간으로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외출 중에도 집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집에 없어도 방문자를 확인하고 응답할 수 있으니 보안면에서 아주 유용합니다. 형님들, 이번 제품은 노펌프 진공백입니다. 이 제품은 옷, 담요 등 부피가 큰 물건들을 효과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압축 가방으로 여행 시에도 유용한 액세서리입니다. 이 진공 가방의 가장 큰 장점은 펌프가 필요 없다는 점입니다. 손으로 간단히 압축할 수 있어서 별도의 도구 없이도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진공 상태를 유지해줘 부피를 최대한 줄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옷장이나 여행 가방에 더 많은 물건을 보관할 수 있죠. 이 가방은 튼튼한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여러 번 사용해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밀폐력이 뛰어나 공기가 새지 않도록 확실하게 봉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보관 중인 물건들이 먼지나 습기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부피가 큰 담요나 겨울옷을 보관할 때 유용합니다. 이렇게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집안이 더 깔끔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내구성, 편리한 사용법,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형님들, 이번 제품은 차량용 시거잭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C타입 dual USB 고속 충전 기능을 갖춘 차량용 충전기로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시거잭 충전기입니다. 이 차량용 충전기는 100W의 강력한 출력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두 개의 USB 포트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 충전기는 C타입 포트를 사용하여 최신 기기들과 호환이 잘 됩니다. 덕분에 여행 중이나 이동 중에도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합니다. 이 제품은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합니다. 짧은 시간 안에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해 항상 배터리 걱정 없이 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운전 중에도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이번 제품은 버튼 프레스 기계인데요. 다양한 크기의 스냅 단추를 손쉽게 부착할 수 있는 도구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플라이어의 디자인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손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제공되어 여러 종류의 의류나 액세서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단추들은 매우 견고하여 부착 후에도 쉽게 떨어지지 않아요. 옷이나 가방, 액세서리 등에 사용하면 튼튼하게 유지됩니다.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난 재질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복 사용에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어 DIY 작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도구입니다. 플라이어의 구조가 매우 단순하여 쉽게 청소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에 단추를 놓고 플라이어를 사용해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복잡한 절차 없이 단순한 작업으로 빠르게 단추를 부착할 수 있어요. 다양한 프로젝트에 활용할 수 있어서 매우 실용적입니다. 형님들, 이번 제품은 코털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코털 정리기입니다. 이 제품은 휴대하기 간편한 소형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충전식으로 설계되어 배터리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 귀, 눈썹 등 다양한 부위의 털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정밀한 커팅 시스템을 통해 무통으로 사용 가능하여 예민한 부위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얼굴에 불필요한 털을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트리머의 칼날은 고품질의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매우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날카로운 커팅 능력과 함께 부드럽게 작동하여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아요. 오랫동안 사용해도 변형 없이 유지됩니다. 이 제품은 특히 정밀하게 털을 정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눈썹이나 코털, 귀털을 정리할 때 매우 정밀하게 커팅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얼굴에 불필요한 털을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깔끔한 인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